안녕하세요. 엄마가 알려줄게 뜨개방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한길긴뜨기, 짧은뜨기, 한길긴뜨기, 짧은뜨기를 이용해서 이렇게 사각수세미 이런 식으로 무늬를 줘서 이렇게 사각수세미를 떠 보겠습니다. 같이 시작해봐요. 시작하겠습니다. 고리를 이렇게 만들고요. 사슬 스물두 개를 만들어 주세요. 바늘은 오 호 코바늘 사용합니다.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, 열네, 열다, 열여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, 스물하나, 스물두 개. 스물두 개 하셨으면요, 사슬 하나 해갖고 두 번째, 첫 번째 말고 두 번째에다 넣고 짧은뜨기를, 짧은뜨기를 한 코에 하나씩 해서 끝까지 해줄 거예요. 스물두 개가 되게 뜨세요. 하나, 둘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개. 끝까지 뜨고, 끝까지 뜨고 오겠습니다. 여기까지 뜨셨죠? 그러면 이제 긴뜨기 할 거예요. 긴뜨기 할 때는 그냥 돌려서 사슬 여기 하지 말고 돌려서 여기다 넣고 첫 번째다 넣고요. 하나, 둘, 세 개. 세 개 사슬 올리고요. 하나 더 떠주세요. 하나 더 떠주고 이 상태에서 실을 바꿔줄 거예요. 실을 이렇게 바꿔주고 분홍실로다가 바꿔줬어요. 그래갖고 여기 하얀 거 두 개 뜨고 분홍실로 여덟 개를 뜨세요. 둘, 셋, 넷, 한길 긴뜨기 뜨는 거예요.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개, 여덟 개 여기까지 하고 여기서 실을 바꿔줘요. 흰 실로, 흰 실로 바꿔줘 갖고 흰 실로 바꿔주고요. 다섯 개를 떠주세요. 하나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요. 다섯 개, 여기 다섯 개 한 다음에 여기서 또 이 상태에서 실을 바꿔줘 갖고요. 분홍으로 두 개만 떠주세요. 분홍 실로 바꿔서 두 개, 하나, 두 개. 또 이 상태에서 요 끝까지 다섯 개, 다섯 개, 스물두 개에서 다섯 개 남죠? 다섯 개를 다 떠주세요. 요 실은 요 앞으로, 앞으로 당겨 주시고, 분홍실은 여기서 실 바꿔주고 감아서 여기 옆에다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, 다섯 개 다 떴죠. 그럼 스물두 단 뜬 거예요. 스물두 코를 스물두 코를 떴으면 여기서 짧은뜨기는, 여기서 갈 때는 짧은뜨기 뜰 거예요. 짧은뜨기는 사슬을 하나 주고요. 돌려서 끝에 코에다가 넣고 짧은뜨기를 하나 떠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여기서 이 상태에서 실을 바꿔주는 거예요. 바꾸고 짧은뜨기 두 개, 또 이 상태에서 또 실 바꿔주고요.
다섯 개를 더 떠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또 상태에서 바꿔주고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개 뜨고 실을 앞으로 당겨줘요. 앞으로 이게 또 분홍실 앞으로 해주고 흰실로 두 단을 떠요. 두 코를, 두 단이 아니고 두 코를, 짧은뜨기 두 코를 두 코를 뜨고요. 똑같은 거를 한 단을 더 떠요. 똑같이 여덟 개, 여기 두 개, 요거를 똑같이 여기까지 하셨죠? 짧은뜨기 여기까지 했어요. 그러면 이제 한길 긴뜨기를 떠야 되는데, 한길 긴뜨기는 돌려서 여기 끝에다 넣고요. 끝에다 넣고 한길 긴뜨기 하나, 둘, 세 개. 한길 긴뜨기는 세 코 올려주는 거예요. 옆에다가 한길 긴뜨기 뜨고 여기서 실을 바꿔줍니다. 실 바꾸고 감아서 똑같이 뜨는 거예요. 한길 긴뜨기 하나 뜨고 짧은뜨기 하나 뜨고 이런 거를 두 개를 똑같이 똑같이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요 상태에서 실을 바꿔줘요. 실을 바꿔주고 흰 실로 바꾸고 흰 실로 다섯 개 뜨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또 분홍실로 또 바꿔주고 하나, 두 개 뜨고요. 또 바꿔줘요. 앞으로 놓으세요. 바꿔주고 또 다섯 개 뜨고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뜨고 짧은뜨기. 이제 또 이쪽에서는 짧은뜨기 떠요. 짧은뜨기는 사슬 하나 하고 돌려서 첫 번에다 넣고 짧은뜨기 떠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여기가 실 바꿔주는 데요. 실 바꿔주고 바꿔주고 하나, 둘, 빼고 여기서 또 실 바꿔주고 또 다섯 개 뜨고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또 실 바꿔주고 하나, 둘, 셋, 넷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개. 여덟 개 그리고 앞으로 빼주고요. 실 바꾸고 두 개 떠요. 하나, 두 개. 그러면 이제 여기 한 세트예요. 여기 이렇게 떴어요. 한 세트. 그럼 이제 이번에는 흰 실로 이게 두 개 남겨놓고 하나, 둘, 셋, 다섯 개를 떠요. 다섯 개를 하얀 실로 다섯 개를 뜰게요. 한길 긴뜨기 뜰 때는 돌려서 끝에다 놓고 하나, 둘, 세 개에 사슬 세 개 올려준 거예요. 그 다음에 둘, 셋, 넷, 다섯 개, 다섯 개 뜨고요. 분홍실로 바꿔서 두 개만 떠요. 하나, 두 개만 뜨고 실 바꿔줘요. 여기서 그 다음에 바꾸고 여기서 다섯 개를 또 떠요. 하얀 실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, 다섯 개 떴죠? 그러면 여기서 또 분홍실로 바꾸고 하나, 여덟 개를 떠요. 여기서 하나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개, 여덟 개 뜨고요. 앞으로 빼줘야 실 바꾸고 하나, 두 개. 반대로 뜨는 겁니다. 반대로. 짧은뜨기 할 때는 사슬 먼저 하나 해주고 돌려서 첫 번째 넣고 짧은뜨기 하나 해주고 하나 해주고 여기 넣고 실 바꿔줘요. 여기서 분홍실로 바꿔주고 짧은뜨기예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여기서 바꿔줘요. 실을. <clears throat> 실 바꿔주고 또 짧은뜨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또 실 바꾸고 하나, 두 개. 그리고 앞으로 실 빼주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한 단을 더 뜨는 거예요. 똑같이 한 단을 더 뜨면 돼요. 또 한길긴뜨기 할 때는 그냥 돌려서 끝에다 넣고 하나, 둘, 세 개. 또 하나, 이게 둘, 셋, 넷, 다섯 개. 이 상태에서 실 바꿔주고 이렇게 한 단 또 떠가지고 올게요. 여기까지 왔죠? 그럼 또 짧은뜨기, 짧은뜨기는 사슬 하나 하고 돌려서 첫 번째 넣고 똑같이 또 똑같이 뜨시면 돼요. 짧은뜨기 실 바꿔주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개. 실 바꿔주고 여기까지 이렇게 또 떠갖고 오겠습니다. 여기까지 오셨죠? 그럼 이제 또 여기는 또 한길긴뜨기 또 떠야 돼요. 끝에다가 넣고 하나, 둘, 세 개. 이번에는 두 개만 뜨고 여기다 이제 또 분홍실로 바꿔줘요. 바꾸고 다섯 개를 또 떠요. 아, 여덟 개를 떠요. 분홍실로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여덟 개. 둘, 넷, 여섯, 여덟 개. 실 바꾸고 실 바꾸고 다섯 개를 떠요. 하얀 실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또 분홍실로 두 개. 하나, 두 개. 두 개 앞으로 놓고 흰 실로 바꿔주고 다섯 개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다섯 개. 그 다음에 짧은뜨기는 똑같이 뜨시면 돼요. 짧은뜨기는 사슬 먼저 하나 하고 끝에다 놓고 짧은뜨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하고 실 바꿔주고 여기까지 끝에까지 똑같이 뜨는 거니까 끝까지 하고 오겠습니다. 끝까지 오셨죠? 그럼 이제 한 단을 더 떠야 돼요. 똑같은 거를 한 개 긴뜨기 떠야 돼요. 돌려서 끝에다 넣고 <clears throat> 하나, 둘, 세 개 감아서 하나 넣고 실 바꿔주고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<clears throat> 일곱, 여덟 개 바꿔주고 똑같이 여기 뜨는 거니까 이렇게 한 줄 갔다가 짧은뜨기도 똑같이 뜨면 돼요. 짧은뜨기까지 하고 여기까지 하고 오겠습니다. 긴뜨기 한길 긴뜨기 뜨고 짧은뜨기 뜨고 그리고 만나겠습니다. 여기까지 오셨죠? 그럼 이제 이제 이렇게 바꿔서 여기 바꿔서 여기는 여덟 개 뜨고 여기는 두 개만 뜨는 거예요. 한길 긴뜨기니까 그냥 돌려서 구멍에다 넣고 하나, 둘, 세 개. 이번에는 다섯 개를 떠야 돼요. 셋, 넷, 다섯 개 뜨고 실 바꿔줘요. 다섯 개 뜨고 분홍실 바꿔서 두 개만 떠요. 바꾸고 하나, 두 개만 뜨고 실 바꾸고 또 다섯 개, 하얀 실 다섯 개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, 다섯 개 뜨고 분홍실로는 여덟 개, 하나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이렇게 뜨고 실 앞으로 놓고 바꿔서 몇 개 떴어? 둘, 넷, 여섯, 일곱 개를 떴네. 하나 더 떠야 되는데, 하나 더 떠야죠. 여덟 개를 떠야지. 여덟 개, 여덟 개 뜨고 실 바꾸고 여기는 두 개, 흰 실 두 개, 또 요런 거를 두 단 뜨는 거예요. 두 단씩 여기 두 단 떴죠? 여기도 두 단. 짧은뜨기 할 때는 하나 하고 짧은뜨기 두 개 뜨고 바꿔주고 실 바꿔주고 똑같이 떠가지고 또 똑같이 뜨는 거예요. 한 단을 더 뜨시면 돼요. 요거를 한 단 더 떠가지고 이렇게 두 단씩 뜨는 거니까 두 단 떠가지고 올게요. 여기까지 다 오셨죠? 이제 하나만 여기 마지막만 뜨면 돼요. 마지막 뜨고 사슬 하나 해서 잘라주시면 돼요. 이렇게 사각수세미가 완성됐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하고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감사합니다.